안녕하세요. SMP 넘버원 도트랩 하은 원장입니다. 오늘은 자연스럽고 세련된 두피 문신 누구나 원하지만 어떤 분들은 번지거나 망한 결과로 후회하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피 문신이 실패하는 대표적인 이유 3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시술 전에 반드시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피부층 깊이 조절의 실패입니다. 두피 문신은 피부에 정확한 층의 색소를 넣어야 하는 기술인데요. 하지만 너무 깊게 주입을 한다면 색소가 퍼지면서 번짐 현상이 발생이 되고 문신처럼 푸르스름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 너무 얕게 주입을 했다면 색소가 금방 빠지거나 얼룩처럼 남을 수 있습니다. 이건 오로지 시술자의 숙련도 문제이거든요. 임상 경험과 테크닉이 부족한 곳은 꼭 조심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비위생적인 환경과 도구를 사용하는지 체크하셔야 됩니다. 두피 문신은 바늘로 두피에 색소를 주입하는 시술입니다. 살짝만 위생이 부족한다 하더라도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소독이 안 된 니들을 사용하거나 오염된 장비를 재사용되는 감염뿐만 아니라 색소 번짐 또는 염증, 흉터까지 유발하곤 합니다. 시술 전에 꼭 확인하셔야 될 게 장비는 일회용인지, 글러브는 착용하는지, 작업 공간이 청결하는지를 꼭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사후관리 미흡입니다. 시술이 아무리 잘 되더라도 관리 소홀로 번지거나 얼룩질 수 있거든요. 대표적인 실수에는 시술 후 바로 머리를 감거나 땀을 많이 흘리는 운동 또는 사우나를 즐기시는 것, 손으로 두피를 만지거나 긁으시는 행동, 자외선 노출을 많이 받으시는 이런 행동들이 대표적인 실수입니다. 시술 직후 3일에서 일주일까지는 물, 땀, 햇빛, 마찰을 최대한 피해야 색소가 자리를 잘 잡을 수 있습니다. 두피 문신이 번지거나 망하는 이유는 기술력, 위생, 그리고 사후관리 부족, 이 세 가지로 압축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믿을 수 있는 곳에서 숙련된 전문가에게 시술받고 알려주는 사후관리 수칙을 잘 따라주셔야 합니다. 시술은 1시간에서 2시간이면 끝나지만 그 결과는 몇 년을 좌우하는 중요한 결정이란 걸 꼭 기억해 주세요. 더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 또는 도트랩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좋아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저희 도트랩에서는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